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과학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일 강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질의 변화는 물질의 고유한 성질 변화 여부에 따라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로 나뉘는데, 이 중 물리 변화는 물질의 고유한 성질은 변하지 않으면서 모양이나 상태 등이 변하는 현상을 의미하고, 컵이 깨지거나 종이를 접거나 자르는 모양 변화, 아이스크림이 녹거나 유리창에 김이 서리는 상태 변화, 물에 잉크가 퍼지거나 향수의 냄새가 퍼지는 확산, 소금을 물에 넣으면 녹는 용해 현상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화학 변화는 어떤 물질이 처음과 성질이 다른 새로운 물질로 변하는 현상을 의미하는데, 양초가 타며 열과 빛이 발생하는 열과 빛 발생, 아이오딘화 칼륨 수용액과 질산납 수용액이 반응하면 앙금이 생성되는 등의 앙금 생성, 달걀 껍데기와 묽은 염산이 반응하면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하는 기체 형성, 철이 녹슬거나 과일이 익거나 깎아놓은 사과의 색깔이 변하는 색깔, 맛, 냄새 등의 변화가 이에 포함이 물리변화, 화학변화와 입자 배열에 대해서도 공부해 주셔야 하는데요.
됩니다.
물리변화는 원자의 배열, 원자의 종류와 개수, 분자의 종류와 개수, 물질의 성질과 총 질량은 변하지 않고 분자의 배열만 변하기 때문에 물질의 성질이 변하지 않아요. 화학 변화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 물질의 총 질량은 변하지 않고 원자의 배열, 분자의 종류가 변하여 물질의 성질이 달라진다는 점 꼭 기억하실게요.
화학 반응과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도 살펴볼까요? 화학 반응은 화학 변화가 일어나는 과정을 의미하는데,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변하지 않고 원자의 배열이 달라져 반응전 물질과 다른 새로운 물질이 생성됩니다. 예를 들면 수소와 산소가 반응하여 물이 생성되는 과정이 있겠네요.
다음으로 화학
반응식은 화학식을 이용하여 화학 반응을 나타낸 식을 말하는데, 화학 반응식은 세 가지 단계를 거쳐 표현됩니다. 첫 번째로 수소 더하기 산소는 물처럼 화살표의 왼쪽에 반응물을, 화살표의 오른쪽에는 생성물을 씁니다. 이때 반응물이나 생성물이 두 가지 이상이면 각 물질을 더하기로 연결하고요.
두 번째로 에이치 투 더하기 오 투는 에이치 투 오처럼 반응물과 생성물을 화학식으로 나타냅니다. 세 번째로 화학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같도록 화학식 앞에 개수를 맞추는데, 이때 개수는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며 일은 생략합니다. 이를 수소와 산소의 결합으로 물이 생성되는 반응에 적용을 해보면, 먼저 반응물의 산소 원자가 두 개이므로 생성물인 물 분자를 두 개로 만들어 산소 원자의 개수를 같게 하고, 다음으로 생성물의 수소 원자가 네 개이므로 반응물인 수소 분자를 두 개로 만들어 수소 원자의 개수를 같게 하면 됩니다.
그럼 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 문제 풀어볼게요.
일 번 물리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분자의 배열이 변한다. 맞는 표현이죠. 이 번 물질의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 맞는 표현입니다. 삼 번 꽃향기가 퍼지는 것은 물리변화이다. 맞는 표현이죠. 물리변화의 한 종류의 확산이 있기 때문에 맞는 표현입니다. 사 번 물질의 상태나 모양이 변하는 것은 물리변화이다. 자, 물리변화 중에 모양 변화, 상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사 번도 옳고요. 오 번 물질이 빛과 열을 내며 연소하는 것은 물리변화이다. 물질이 빛과 열을 내며 연소하는 것은 물리변화가 아니라 화학변화죠. 그러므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화학변화가 일어날 때 변하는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이라는 문제인데요. 보기 기역 원자의 종류, 니은 원자의 개수, 디귿 원자의 배열, 리을 물질의 성질입니다. 화학변화가 일어날 때 변하는 것은 원자의 배열, 분자의 종류, 물질의 성질이고, 변하지 않는 것은 원자의 종류와 개수, 물질의 총 질량이라고 공부하셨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므로 이 문제의 정답은 디귿 원자의 배열과 리을 물질의 성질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디귿과 리을이 정답입니다.
삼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화학 반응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화학식을 이용하여 화학 반응을 나타낸 식이다. 맞는 표현이고요. 이 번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전에 물질은 반응물, 화학 반응 결과 만들어진 물질은 생성물이다. 맞는 표현입니다. 삼 번 화학식 앞에 숫자는 그 물질의 입자수이다. 맞는 표현이죠. 사 번 화학 반응의 계수비는 각 물질의 질량비와 같다. 이것은 좀 틀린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화학 반응식의 계수비는 각 물질의 질량비가 아니라 분자수의 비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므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 반응물과 생성물의 종류, 각 물질을 이루는 원자의 종류를 알 수 있다. 맞는 표현입니다. 이에 더해서 입자수의 비도 알 수 있고요. 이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데, 원자의 크기, 모양, 질량, 반응물과 생성물의 질량 등은 화학 반응식으로 알 수 없다는 점까지 기억하세요.
네, 마지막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메테인 씨에이치 포의 연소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일 번 반응물은 메테인과 산소이다. 맞는 표현입니다. 이 번 생성물은 이산화탄소와 물이다. 맞는 표현이죠. 삼 번 반응물은 화살표 왼쪽에, 생성물은 화살표의 오른쪽에 쓴다. 화학 반응식에 대한 표현으로 맞는 표현이니까 삼 번은 맞고요. 사 번 반응 전후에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같도록 화학식 앞에 개수를 맞춘다. 맞는 표현입니다. 오 번 메테인의 연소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내면 씨에이치 포 더하기 오투는 씨오투 더하기 에이치 투 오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화학 반응식은 원자의 개수가 반응물과 생성물에서 같은지 따져보셔야 되죠. 자, 그런데 지금 주어진 식에서는 반응물의 수소의 개수는 네 개인 반면에 오른쪽에 생성물의 수소의 개수는 두 개밖에 안 돼요. 그러므로 이 식은 지금 틀린 거죠. 그러므로 이 식을 올바르게 고쳐준다면 씨에이치 포 더하기 이오투는 씨오투 더하기 이에이치 투 오로 해줘야 반응물의 수소의 개수도 네 개, 생성물의 수소의 개수도 네 개, 반응물의 산소의 개수도 네 개, 생성물의 수소의 개수도 네 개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중학교 삼 학년 과학 일 강 물질 변화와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